어? 오, 뭐야? 어! 아니, 재물 두 장이라니. 재물 두 장이면 네오스인가? 아니, 설마 재물이 세 개! 신의 카드를 부를 생각이냐? 내 녀석까지 제물로 바쳐서 난 부르겠다. 신의 카드. 응악! 오, 역시 디아블로 신의 카드였어. 세 장 제물이 필요하다니. 온다. 오셨군요, 릴리스.
척척하게 만들어주지.
아유, 뭐. 아니, 탱글탱글 프리즈너처럼 생기지 않았어요? 오셨군요, 프리즈너 형님. 드루이드 사용 불가. 여기 왜 있어, 이 자식. 네크로맨서는 저번에 디아블로2 때 했고, 바바리안 4인 파티도 했고, 도적. 도적 한번 해보자, 도적.
안녕하시오.
뭐 이렇게 몸에 문신이 많아, 어? 아니, 근데 너무 몸이 지저분해. 야, 몸을 좀 깨끗하게 해주고 싶은데? 아, 깔끔해. 세쇼마루 귀걸이 개간지다. 해병 세쇼마루. 와, 제일 좋아. 완전 무난해. 무난추 아세이. 아구세이. 저기 도사리는 무언가로부터 저희를 보호해 주시겠어요? 저는 물러설 것도 없습니다. 벼에 무엇이 도사리든 한 발 앞서 처치해버리겠습니다. 상남자 아구가 간다. 샌즈 이 자식들! 디아블로2에서 나의 말을 잘 들어줘서 고맙지만 죽어버려. 지옥 습격자. 지옥으로 가. 감히 내가 누군 줄 알고. 비켜 몰락자 이 개자식들. 와, 다 터트려버려. 오! 세뇌. 오! 오! 좋아. 추! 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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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추. 하와이 끝에 고매흥 추, 추. 벌써. 어, 몬다. 호도도도도도. 와! 신선한 고기. 내려. 흉터난 남자. 뭐 흉터나면 뭐 세죠? 고유 이름 좀 멋있게 붙여달란 말이야. 제거. 아, 정말 죄송하지만 드릴 돈이 없습니다. 그래도 여기 따뜻한 스튜를 드십시오. 별로 못 믿겠는데? 이런 데서 먹다가 감기 털리는 거 아니야?
정답입니다.
가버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은 뭐 편안하게 집에 모셔다 드릴 카카오 택시죠. 어머니의 육신으로 그분의 영광을 목도하라. 뭔가 먹인 건가? 뭐 먹었다.
오! 뭐지? 오! 뚝배기! 놈들이 오고 있어. 마을 전체가 말이야. 빤낭 일어나! 길을 확보해야 돼. 뭔데 왜? 어째서 날 도와준 거야? 저 이단자들이 벼에서 돌아온 내게 약을 먹였지. 자네처럼 말일세. 아, 자기도 당했으니까 똑같이 갚아준 거구나. 잘했소. 뚜액. 와씨 뭐야. 아구아밥 먹었나? 초록색이네. 와, 님들 이게 언덕에서 다 보여요. 이게 디아블로 3의 성채 있죠? 성채에서 아래를 바라볼 때도 이런 게 가능은 했었는데 어느 정도 최적화를 위해서 이런 데 다 가려놔. 원래 돌 같은 걸로 이렇게 막아놔가지고 이 공간 자체를 어둡게 표현해놔서 리소스가 아예 안 나가게끔 원래 설계를 해가지고 렉이 안 걸리고 최적화를 잘해서 레벨 디자인이 좀 편했던 그런 게임인데 저기가 만약 실제로 있는 몹들이라면 대단한 발전입니다. 사소한 부분이지만 이런 게 후속 시리즈에 있으면 발전했다고 느끼거든요. 이게 실제 몹인지 직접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 와, 맞는가 본데 이거? 자, 다시 올라가 봅니다. 이야, 굉장합니다. 야, 진짜 대단해요. 내려가서 잡고 언덕에 올라와서 볼 수 있는 게임의 게임성을 많이 발전시킨 모습이죠. 실제로 제가 게임 개발할 때도 요런 데 있죠. 요런 데 벽 처리가 되잖아요. 이렇게 그래픽은 이렇게 나무가 심어져 있는데 사실 그냥 박스 하나만 처리해요. 쉽게 말해서 나무 하나의 그래픽을 다 박스 처리를 해버리면 엄청나게 많은 점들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화면에 리소스를 굉장히 잡아먹겠죠? 근데 나무 그래픽만 이렇게 세워놓고 여기에 그냥 못 지나가게 하는 간단한 사각 박스 벽이 있다면? 그럼 점 4개만 쓰는 거거든요? 그런 식으로 리소스를 아끼는 게 많은데 디아블로3에서 그런 게 있었다는 거죠. 그런 게 많았는데 저런 언덕 같은 형태는 리소스를 쓸 수밖에 없지만 최적화가 잘 돼 있다는 점에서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썼다라는 걸로 볼 수가 있는 거죠. 잠깐 게임 개발 지식이었습니다. 뚜악. 누구야 나한테 활 쏜 거? 너야? 이런 개자식 감히 형에게. 아! 스틸질. 니마 스틸질. 뭐야 한자? 나도 한자 갈겨 빨리.
이봐 가죽.
괜히 무섭게 따라다니자. 이봐 섬뜩하지? 아, 이게 보스몹 같은 게 있네. 깍 뼈뼈뼈뼈 뼈뼈뼈. 갑자기 이 녀석과 팀이 돼버렸어. 살아남았고. 아니 이럴수가. 도검! 이게 무슨 일이고! 우후! 와, 저 바로 전설 먹었어요 님들. 전설을 먹었으면 검을 써야지. 아럽질럿이 간다. 말라이 보라이얼 이사수.
Maybe you can help me.
그래, 가자. 형이 도와줄게. 일로와. 형 전설템 있다. 이것이 바로 와, 이거 마치 그거 같다 님들. 냉탕에서 딱 눌렀을 때 나오는 거. 어릴 때 눌러가지고 머리 맞으면 아빠가 막 웃었는데. <laughs> 이거 냉탕 무조건 맞아줘야 돼 님들. 어? 근본이야. 자기를 성역의 어머니라 칭했고 피바다가 따로 없었지. 나머지 한 명 베나드, 그분은 어딨죠? 베나드는 목숨을 구걸했고 릴리트가 그 여자를 살려주고는 깊은 곳으로 향하게 했지. 포기하거라 얘야. 너는 못하겠구나. 네 어머니는 이 장신구가 행운을 가져다 줄 거라 했지. 그런 말을 믿어서는 안 됐었는데 말이야. 엄마에게 뇌물로 받은 거죠? 뇌물을 받아 이 녀석. 죽은 거나 다름이 없으니 미안하다 얘야. 와, 그냥 시원하게 패드립을 갈겨버리고 도망가네. 레벨업! 드디어 세 번째 스킬을 배울 수 있어. 어둠의 장막, 연막탄, 은신. 와, 은신 못 참는데? 은신. 안 보이닝. 아, 잘 보이닝. 뭐야. 안 보이닝. 오, 야, 이거 바람의 나라 아니야. 바람의 나라. 이거 투명 비영승보잖아 그냥. 투명 비영승보. <laughs> 와, 이거 2B 도적. 바람의 나라 도적이 그대로 구현됐네. 3D 도적. 비영승보. 어? 서큐버스는 살려놔. 우리 시청자님들 꿈에 나와야 돼. 죽이지 마. 자, 님들 제가 5마리 살려놨습니다. 저한테 감사한 줄 아세요. 아, 죽였다. 님들 미안. 이제 당신 꿈에 서큐버스는 등장하지 않습니다. 죄송하게 됐어.
Mother?
어머니, 빨리 여기서 나가자고요.
Here.
오, 왜 그래? 그래, 영리하구나. 날 내보내고 너 혼자 전부 차지할 생각이지?
Trying to lead me away so you can take all.
응? 어! 아니 이런! 너의 피로 룬을 완성시켜주겠어. 으아! 아니 이걸 제거하라고.
Look at the gifts she's given you.
정신 차리세요 아줌마. 아이고야. 아니 룬을 다 몸으로? 어야, 바닥들 개 아파. 저거 바닥들 맞으면은 골로가. 와, 개쩌는 거. 아이고 아파라. 저 아파요. 어! 구덩이 군주 잡자. 이거 구덩이 군주 무조건 잡아야 돼. 와, 포션 2개. 역시 구덩이 군주야. 나이스. 릴리트가 반드시 대가를 치르게 할 거예요.
We're going to make Lilith pay for what she's done.
정말 미안하게 됐어. 가시는 게 편하시라고 아이템 하나 두고 가겠어. 자, 수탈적인 기본 세뇌. 아니 이게 화살을 쏠 방법은 없나? 오, 되네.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게 되는 거네. 디아블로 3에는 이런 게 안 됐거든요. 활을 쏘다가 단검으로 찌르기. 아, 좋아. 이게 제가 원하던 겁니다 님들. 이렇게 싸우다가 근접으로 들어가면은 아!
이보시오.
아, 주레이몬 역장을 치다니. 자식이 진짜 그랑조 소환할 거야? 마법진 뭐야? 어? 원방 아니 이럴수가! 층가 방어구 전설이 떴다! 이야 개간지. 오 뭐야 님들 비윙즈 마냥 주변에 뭐 도는데 갑자기? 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뜨 노라뜨뜨뜨르뜨뜨뜨. 아니 반지 뭐야! 석션! 회전 칼날이 돌아온 후 짧은 시간 동안 궤도를 돌며, 와 회전 칼날이 주력 무기잖아. 아니네. 환불해주시오. 오 회전 칼날. 오, 나 무슨 판넬이야. 와 개쩔어. 오 릴리트 추적. 슈퍼 해병 아구세이가 간다. 아! 떠다다다 떠다다다 떠다다다. 안돼, 보스방이 진짜 BGM이 없어. 자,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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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찌르고 찌르고 피하고. 데미지 good. 어 뭐야? 아니 이건 뭐지? 누구신진 모르겠지만 감사합니다. 뻑퉁 찌르기다 임마. 어? 내려 내려. 아! 패턴이 악랄해졌어. 좀 피통 많은 돼지 잡는 기분인걸. 이 녀석 이제 머지않았군. 죽어라. 아이고야. 아니 도검 이게 무슨 일이고. 전설 도검이 두 개야 이러면. 와 이거 님들 뭔가 멋있는데요? 롤로노아 조로가 된 기분인데? 당신은 누구요? 갑자기 왜 날 중간에 도와준 거지? 님 누구? 어, 뭐야 없어. 이 자식 알폰스 엘릭이야. 아 있었어 있었어. 알폰스인 줄 알았네. 아 비고였구나. 비고야. 네이렐은 무사호? 아 네이렐한테 미안했구나. 중간에 런처 썼잖아. 나 대신 이걸 그아에게 전해주겠어. 애초에 받지 말았어야 했건만. 안돼 비고 하얗게 불태웠어. 아 비고 고맙다. 어? 고맙소.
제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이제 오픈 베타의 1막이었습니다. 오픈 베타 같은 경우는 지금 1막까지밖에 진행이 안 되고요. 레벨은 25까지 제한을 걸어놔가지고 기본적인 컨텐츠 있죠? 그것만 즐기는 형식이라고 하니까 딱 여기까지만 즐기고 정식 출시를 기대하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아바입니다. 후후!